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오늘 우리 증시는 그래도 무난하게 잘 마감을 해준 것 같습니다. 이번 주 관세 협상도 앞두고 있는데요. 그래도 코스피 살짝 양봉으로 강보합 살짝 상승하면서 마감을 해줬고요. 코스닥은 살짝 하락하긴 했지만 그래도 큰 하락 없이 잘 버티면서 오늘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은 사실 개인적으로 다른 종목은 눈에 잘 안 들어왔고요. 캡스톤파트너스 제가 한 2주 전 그쯤 매수를 한 것 같은데 계속해서 창투사는 한 번씩 쏜다. 그리고 요즘 대선 경선을 하잖아요. 막 토론회도 하고 워낙 창투사들이 여기저기 씨를 많이 뿌려놨기 때문에 보통 또 기술주들이죠. AI 뭐 이런 것들. 그러다 보니 이렇게 한 번씩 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캡스톤 파트너스가 급등을 했고 제가 매도를 전량했습니다. 캡스톤파트너스 급등. What the nice! 오랜만에 진짜 나이스! 그래서 아침부터 캡스톤파트너스 상승해주는 걸 보여드리면서 일단 뭐 큰 욕심 부리지 않고 절반 매도를 하고 다음으로 매도를 걸어놨는데 그 절반까지도 매도가 돼서 전량 수익 실현 달달하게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창투사에 대한 간단한 설명, 결국에 자금력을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스타트업들, 기술력 있는 것들에 투자가 많이 되고, 여기 히스토리도 나오지만 뭐 AI니 뭐 다른 기술주들 뭐 이슈가 되면은 결국에는 이 창투사에 또 관심이 쏠리고 시총이 작다 보니까 크게 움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캡스톤파트너스 10% 상승했을 때도 꼼짝하지 않은 이유가 있었고요. 결국 오늘 여기 실현손익 1,950만원, 2천만원 정도 큰 익절을 2분기에 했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여기 현대차와 코덱스 단기채권 플러스가 보이는데요. 이 두 종목은 일단 일부 한 3천, 2천씩 매수를 했고요. 이제 매수한 거는 이제 단톡방에 공유를 드렸고 앞으로 ISA 계좌 어떻게 운영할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대차 매수한 이유는 ISA 계좌는 아시다시피 과세가 되지 않죠. 과세 이연, 그리고 200만 원까지는 비과세죠. 그러다 보니까 배당주라고 생각하고 현차 매수를 했고요. 배당이 7% 수준이고 물리면 뭐 배당 받으면 되고 ISA니까. 그리고 관세 협상에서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주력 상품이죠. 자동차와 반도체, 특히 자동차에 좀 유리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가지고 매수를 해봤습니다. 다음으로 단기 채권은 뭐 현금 개념입니다. 현금 개념인데 예수금으로 갖고 있어도 되지만 커피값이라도 벌어볼까 하는 생각에 일단은 매수를 했고요. 나머지는 지금 한 이틀 지나야 제가 ELS 매수를 할 수가 있는데 현금화가 돼서 그때 ELS 상품 한 10% 정도 지수형으로 플러스 10% 정도 수익률인 걸로 한번 찾아서 좀 매수를 해볼까 해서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캡스톤파트너스 매우 달달했고요. 아무튼 그것들로 다시 포트폴리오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캡스톤과 쌍두마차였던 ENF 테크놀로지가 오늘 2% 하락을 했습니다. 아직 플러스긴 하지만 조금 빨리빨리 익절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지금 관세 협상 앞두고 조금 소강 상태이다 보니 오늘 이렇게 조정을 받은 것 같고요. 나머지 종목은 큰 움직임은 일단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코스피에서 한화솔루션 계속해서 상승세 잘 보여주고 있고요. 네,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그때 10%까지 오르더니 오늘도 또 5.6% 매우 좋은 흐름이고요. 다만 이걸 길게 보면은 아직 멀었죠. 지금 뭐 반토막도 더 난 상태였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해봐야 아직 멀었고요. 쭉쭉 3만원 이상 올라가 줘야 저한테는 익절의 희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롯데케미칼, 마지막에 양봉으로 반등을 잘 했습니다. 네, 마지막에 이렇게 반등하면서 아래꼬리 달면서 그래도 플러스 마감 잘 했고요. 6만원대 더 이상 5만원대는 구경 안 했으면 좋겠고 10만원 위로 쭉 가주길 희망을 하고요. 현대차 강보합 수준 나머지 조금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삼성 SDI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까운데요. 계속된 하락세. 지금 유증 앞두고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일단 유증에 참여할 거고요. 유증 전후로 추가 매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현금을 만약에 많이 확보한다 그러면 큰 돈 넣을까 생각을 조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주가와 현금 그리고 확보한 수준 그리고 1분기 실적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전종목 익절 챌린지는 그래도 CS윈드 본전 나머지는 소폭 상승하면서 기분 좋게 잘 마무리됐고요. 뭐 ETF들 보더라도 제가 지금 연금 쪽에서는 고배당주 ETF, 그쵸? 고배당주 채권혼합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역시 배신을 하지 않네요. 고배당도 받고 주가까지 오르니 꿩 먹고 알 먹고 오늘은 마감이 잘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ISA 계좌는 보여드렸고 나머지 종목들 요 정도 수준 괜찮습니다. CS윈드 플러스고요. 기아 마이너스 4%, 롯데지주 마이너스 7%, 그쵸? 관세 협상만 무난히 끝난다면은 금방 지수가 2500, 2600 가준다면 PBR 0.9만 가준다면 그게 한 2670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충분히 다 익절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코스피도 한화솔루션 그래도 힘들지만 계속 계속 올라와서 마이너스 28%까지. 어쨌든 나락 수준에서 그래도 희망이 있는 수준까지 와줬고요. 삼성 SDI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금이 크게 확보된다 하면은 좀 크게 추가 매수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5천만 원 정도 갖고 있는데요. 일단 지금 1분기도 적자가 큰데 아마 이제 2분기까지는 살짝 적자 보다가 3분기에 흑자 전환할 걸로 증권가들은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항상 계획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거 참고하면서 일단 매매를 할 생각이고요. 코스닥은 아직 ENF가 그래도 플러스 6%, 아바코 디오도 봐줄만 하고요. JC는 조금 아직은 힘드네요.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큰 익절 오랜만에 해서 기분이 괜찮고요. 요런 기운 이어서 ENF 테크놀로지 또 4월 중에 또 큰 익절 한번 또 하고 현금으로 잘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관세 협상 잘 마무리되길 바라면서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